지금 시각이 여섯 시가 안 됐어요. 아, 몇 시야? 다섯 시 오십팔 분. 다섯 시 오십팔 분이에요. 아, 간만에 저희 집 전문가가 아, 시장에 가신다고 <laughs> 지금 일찍 오라 그래갖고, 아, 집에 가서 오늘 저기 저희 동네 옥계 장날인데, 아, 고추를, 마른 고추를, 건고추를 파신다고 여섯 시 반까지 가기로 했습니다. 지금. 아. 날씨는 오늘 날씨가 맑은 것 같아요. 예. 목욕탕, 저희 동네 목욕탕인데 목욕탕은 벌써 문을 열었네요. 예. <laughs> 빨리 가면 지금 신호 잘 받으면 여기서 여기 고속도로 타고 가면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러면 도착합니다. 예. 오늘 많이 꼈어요. 예. 일출은 힘들어 보입니다.
통행료 팔백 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이른 아침에는 통행료가 오십 퍼센트 디씨가 되네요. 예. 새로운 사실입니다. 여기도 날이 뭐 흐렸네요, 보니까. 어제는 바빴습니다. 예, 아침 일곱 시 반인가? 예, 막내가 저기 공부를 하고 싶다 그래갖고 아침 일찍 그 저희 동네 앞에 그 전천이라고 있는데 거기 농구하고, 오전에 강릉 부동산 촬영 세 건 하고, 그리고 집에 가서 알 챙겨서 어, 정리해 놓고, 저녁에는 요즘 뭐 이마트에서 습게인가? 그래서 하여튼 뭐 일 년에 한 번 하는 할인 행사를 한대요. 그래서 거기를 또 한 두 시간을 다녀왔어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. 예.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. 여섯 시 반입니다, 지금. 닭들은 벌써 나와 있네, 보니까. 예. 예. 뭐, 왔어요? 어, 그래요? 또, 아이, 뭐 식사 안 하시, 안 해줬는데. 부지런한 녀석들은 이렇게 벌써 나왔어요, 지금. 야!
동해 쪽은 그 뭐야 그 고변, 고병원성 조류독감으로 어, 아, 그 저기 뭐 폐쇄했대요 거기. 그래서 저가 저희 집 청둥오리 알을 그 집에서 저희가 <laughs> 가져와서 부화를 시켰는데, 아, 한 칠팔백 마리가 있었다고 하네요, 거기 그 집에. 그러니까 산란계 한 칠백, 그 다음에 청둥오리도 한 팔십 마리 있었는데, 이번에 그 저기 전국에서 처음으로 거기에서 이제 걸려서 그 폐사를 하고 방역을 했다고 하네요. 아, 날이 또 많이 밝았네 벌써. <laughs> 아, 지금 아침 먹고 나왔습니다. 예, 예. 예? 어제 박스 포장한 알하고 그 다음에 고추를 이제 정리를 하셨다고 하네요. 이게 저희 어머니하고 저 이모님이 같이 하셨어요. 그래갖고 정리를 여기 했어요. 여기 내포대. 그래도 좀 상태 좋은 고추인데, 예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네 개. 요거는 아직 정리가 덜 된 거야. 약간 B급인데, 요것도 지금 어저께 정리를 하셨어요. 예. 아, 미션이 요 고추 시장까지 갖다 주고, 어, 그 갖다 주면 끝입니다. 예, 미션은. 예, 그리고 알 가져가고. 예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이모님은 저기서 뭐 마무리 하시네요. <laughs> 갑니다.
있네. 저, 저 추럭 있는데 그, 저 추럭이 있는데 그, 저, 저.
어디서 나와요? 예?
그래도 뭐, 이 왔는 사람 왔네 뭐.
아, 지금 지금 오셨네.
응.
가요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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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것 같아. 그러니까 아직 장수꾼들이 많이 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저걸 파셔야 되는데, 에, 좀 걱정이 됩니다. 예. 하여튼 다 팔고 올라가야 되는데. 지금 시간이 한 시, 뭐야, 몇 시? 한 시, 이제 일곱 시 십 분. 한 시간 반 만에, 에, 미션 끝내고 이제 출근하겠습니다. 이제. 아, 이게 해가 떴으면 멋있는 장면이 나왔을 것 같은데, 아, 오늘은 아쉽게도 지금 해가 안 떴어요. 예, 구름에 가렸습니다. 예. 구독자님들한테 아침 해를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아, 아쉽네요.